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최근 글로벌 불경기가 체감적으로 많이 되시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IMF 이후로 가장 힘든 시기가 왔다. 또는 그런 IMF보다 더 힘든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계속 증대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미국 지수, 나스닥, S&P 계속 떨어지고 일시적인 반등을 했지만 다시 내려가는 그림이고, 그 다음에 항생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HFCP 추세상 계속 하락 추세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반대로 골드는 글로벌 경기가 불확실성이 증대하니까 상대적 안정자산인 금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그 선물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우리는 해외 선물 거래로 어떻게 돈을 벌면 좋을까요? 오늘은 HFCP 매매기법 하루에 100만원 벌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HFCP 매매기법 하루에 100만원 벌기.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은 해외 선물에서 골드 거래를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처음 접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해외 선물 골드 매매 방법. 해외 선물에서 금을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차트에 보시면 화면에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보이실 겁니다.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보이실 거예요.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 미래로 흐릅니다. 시간은 과거에서 현재 미래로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죠. 그럼 우리는 해외 선물로 돈을 벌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해외 선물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싸게 매수한다. 비싸게 매도한다. 이것만 잘하면 됩니다. 이것만 잘하면 된다. 이것만 잘하면 되는데 이걸 잘하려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되냐면 첫 번째 추세 방향을 알아야 된다. 추세 방향을 알아야 된다. 추세 방향을 여러분들이 예측할 수도 있지만 예측해서 아는 법, 아는 법, 통계 데이터로 아는 법, 시스템으로 아는 법, 여러 가지 뭐 동전을 던져서 아는 법, 뭐 알아내는 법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예측 이런 게 아니고 동전 던져서 이런 게 아니라 통계 데이터, 제가 만든 시스템으로 아는 법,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먼저 첫 번째, 추세 방향은 지금 보이시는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한 방향성 쭉 가는 방향이 추세인 겁니다. 어떤 추세 방향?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방향이 추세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계속 올라가는 그림이 이렇게 여기까지 유지되고 잠깐 끊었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유지가 쭉 되고 있으니 계속 상승 추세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해서 계속 상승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일부 구간 빼고 여기 빼고. 이해되시죠? 상승 추세. 그러면은 상승 추세이면은 추세 방향을 알았으면은 그 다음에는 진입을 어디에 해야 되냐면은 진입 타이밍을 알아야 돼요. 진입 타이밍. 진입 타이밍은 뭐냐면은 자, 상승 추세다. 방향이 상승이면은 매수를 해야 될까요? 매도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겠죠. 매수를 어디에서 어떻게, 이게 필요한 겁니다. 매수를 어디에서 어떻게, 어디에서 어떻게. 자, 진입 타이밍은 어디냐면은, 자, 제 마우스를 잘 보세요. 자, 상승 추세다 하면은 여기 중간에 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선이 하나 보이면 여기 이 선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이는 이 자리가 전부 다 매수 자리입니다. 이 선 아래에서 빨간 봉 보이는 자리, 빨간 봉 보이는 자리, 이 자리가 전부 다 매수 자리예요. 이해되시죠? 자, 빨간 봉. 상승 추세일 때 선 아래에서 빨간 봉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매수를 이렇게 했는데, 매수를 이렇게 선 아래에서 빨간 봉에 했는데 상승 추세로 쭉 가는 게 아니라 떨어질 수도 있죠. 큰 폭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떨어졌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손절매를 반드시 설정해야 돼요. 손절매. 손절매를 설정해야 된다. 손절매. 손절매는 뭐예요? 방향이 안 맞고 수익 방향으로 추세가 진행되지 않을 때 큰 손실을 막기 위해서, 매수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걸 가지고 있으면은 큰 손실이 되기 때문에 큰 손실을 막기 위해서 사전 차단, 손실 제한을 하기 위해서 손절매를 설정합니다. 손절매는 크루드오일은 추세 매매를 할 경우에는 손절매는 50틱이 적절합니다. 추세 매매예요. 단타가 아닙니다. 추세. 자, 그러면은 여기서 손절매를 설정하면은 50틱이면 여기 4222.8, 골드는 오른쪽에 보시면은 0.1이 1tick이니까 50tick을 빼면은 18이 되겠죠. 그러니까 앞에 1.0, 그러니까 일반 숫자 단위가 소수점 앞에 1 단위가 10tick이니까 50tick이면은 2에서 8이죠. 그러니까 손절매가 대략 여기, 대략 손절매가 여기, 손절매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선 아래서 빨간 봉 아래로 50tick이 내려와야지만 손절이 되기 때문에 지금 손절매 영역에 대부분 닿지 않고 큰 추세 방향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수익 청산 하나 더 남았죠. 추세가 맞게 매수를 했고 손절매를 걸어놨고 손절매가 되지 않고 추세 방향으로 추세가 진행되면 수익 청산은 어떻게 하느냐? 수익 청산은 기본 100tick 플러스 알파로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은 기본 100tick은 뭐냐? 매수한 다음에 100tick이 상승하면 여기가 23이면은 33. 그럼 여기 수익 청산하는 겁니다. 100tick. 그러면은 50tick, 100tick 이거는 한국 돈으로 얼마냐? 대략 골드 1계약 기준 50tick이면은 약 50만원. 50만원 좀 넘는데 이해하기 쉽게 100tick이면은 약 100만원. 환율이 올라서 120만원 정도 됩니다. 1000달러니까 120만원. 근데 이해하기 쉽게 요 정도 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00만원씩 수익을 내는 거죠? 100만원씩. 자, 한번 해볼까요? 얘는 떨어졌으니까 손절이고, 이 빨간색 얘는 수익이니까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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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이 너무 많네. 이렇게 많네. 이렇게 해서 이 매매 방법을 사용하면은 어떻게 된다? 하루에 100만원 벌기. 이렇게 하루에 100만원씩 벌 수가 있습니다. 골드를 투자하시려면 한 500만원만 있어도 되니까 500만원으로 하루에 100만원 벌고 손실 날 때는 마이너스 50만원, 수익 날 때는 플러스 100만원, 수익 날 때는 플러스 100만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나게 되기 때문에 수익이 누적해서 우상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익 그래프를 그리면은 수익 100만원, 50만원 손절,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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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 50, 100만원, 100만원, 50 손절, 100만원, 50 손절, 100만원, 50 손절 이렇게 하면 계속 우상향해서 올라가겠죠. 제가 설명만 하고 그림만 그리니까 그래서 너는 돈을 버니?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죠. 이미 제가 여러 번 많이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가 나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은 왼쪽에 VIP 수익 후기 회원 매매일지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은 이제 수천만 원, 수억 원 증권사 실계좌로 수익을 낸 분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제가 올려놓은 걸 먼저 보겠습니다. 이런 매매 방법을 사용하면은 저처럼 한 달에 1억 원 수익을 벌 수도 있습니다. 계좌번호까지 공개해놨으니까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한 달 동안 수익이 10만 달러, 10만 달러면 1억 원 정도 됩니다. 1억 원인데 1억 원 수익을 내려면 하루의 수익은 얼마 정도 돼야 되냐면은 1월 1일 날 12,700달러면 1,500만 원 정도 됩니다. 환율 계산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계산을 좀 써볼게요. 12,700달러 네이버에 입력하면은 1,550만 원. 지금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좋은 일입니다. 환율이 올라가면은 우리는 달러를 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내는 폭이 더 증가하니까 좀 더 유리해집니다. 물론 환율 관계에 따른 대경제 어떤 회사를 운영하거나 수출입 업무를 하거나 수출을 해야 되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영향에 따라서 헤지도 하실 거고 여러 가지 전략을 펼치시겠지만 우리는 해외 선물에서 해외에서 달러를 벌어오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는 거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퍼센테이지도 그만큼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좀 호재다, 좋은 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500만원, 1000만원 벌게 되면은 이게 1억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기법을 통해서 그 매매기법을 배워서 수익 내고 있는 분들 또한 김수정 4,121만원, 지성 1억 3,400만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수익 내는 분들이 매월 차곡차곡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100만원 벌고 싶은 회원분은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직통번호는 직통번호 010-2758-3576입니다. 이쪽으로 간단한 자기소개 함께 해서 문자를 지금 남기시면은 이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시스템 차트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해외 선물에서 달러를 벌고 있습니다. 달러를 벌고 있다. 아주 좋은 일입니다. 이거는 본인에게도 좋고 가족에게도 좋고 해외여행 가시는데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고 용돈도 되실 수 있고, 크게 나아가서는 월 수익이 저처럼 회원들처럼 5천만 원 1억대 이상 계속 쌓으시면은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웬만한 만큼 다 하시는데 좀 보탬이 될 수 있고, 나아가서는 이런 한 달에 10,000달러, 10만 달러 이렇게 수익 내는 우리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 사람들이 100명, 1000명 넘을 때까지는 절대 포기를 안 할 겁니다. 제 사전에 포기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나라에도 보탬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달러 벌이, 외화 벌이를 같이 재미있게 하실 분들은 제 연락처로 문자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저처럼 증권사 실계좌 수익을 공개도 안 하고 저나 제 회원들은 억대 수천만 원대로 공개하고 있죠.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수익 공개가 많은 사이트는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다른 데는 아예 없는 데가 대부분이고 있어도 뭐 몇백만 원, 뭐 천만 원 이렇게 소액 그런 거 있는데 클래스가 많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제대로 좀 정말 과학적으로 수익 내는 기법을 배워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이 요즘에 연락을 많이 주고 있는데 아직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광고도 안 하고 있고 뭐 이렇게 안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소문 듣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네요. 그럼 게시글도 벌써 10,000개, 1만 개가 넘었고 수익일지만 해도 5,000개, 수백 개니까 누적으로만. 그런 하루 뭐 이상한 계좌, 모의 계좌 그런 수익일지 말고 증권사 계좌로. 예. 어쨌든 더 많은 사람들이 저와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 회원처럼 한 달에 500만 원, 1000만 원, 많게는 저처럼 1억 원 이상 수익을 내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